현장 첫날이고 마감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빼주시지. 못이랑 네, 이런 거 지금 플라켓들. 아, 여기 버티컬도 있네.
아, 미안해.
아니요, 아니요, 해주시면 되죠. <laughs> 오늘은 목공전기 첫날입니다. 첫째 날. 가장 중요한 날이기도 하죠. 기, 기초공사들이 잘 돼야 되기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맞아요. 네, 기역자로. 얘는 여기 정면 쪽 같은 경우 좀 두 번 쳐주세요. 두 번. 네, 여기가 두께가 좀 네. 타일이 끝났습니다. 올라가 봅시다. 테라조 타일 예쁘네. 걸레받이 마감 잘 됐고 확실히 원래 유리가 들어오니까 확실히 예쁘네요. 마감. 발코니 타일도 예쁘고요. 마감재 아주 좋습니다. 도배가 끝났습니다. 도배가 조금 쪼글쪼글해 보이는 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펴지게 돼 있어요. 팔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개 오케이. 감지기 통과. 우드앤 콘크리트 마감 현장입니다. 이십 대 남자 고객님을 위한 삼십이 평형 집을 삼천만 원에 마감해봤습니다. 샤시를 건드리지 않고 내부 샤시 필름만 건드렸고요. 모든 타일 덧방 시공으로 비확장 아파트의 공사 비용을 최소화하기에 노력했습니다. 예쁘죠? 아무래도 홈스타일링인 것 같아요. 홈스타일링까지 이제 원하셨고 모든 이제 걸 저한테 이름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를 저쪽으로 믿고 있구나라는 믿음이 너무 커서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침대 프레임도 사야 되고 뭐 인덕션이나 뭐 이제 뭐 화장대라든가 아니면 뭐 이제 소파 이런 필요한 것들을 전부 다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라고 얘기를 했고 이제 고객님 어느 정도 이제 리스트를 좀 주셔서 최대 비용 얼마 정도 생각을 하시냐 했더니 이제 삼백까지 생각하신다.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엄청 이제 타이트해요. 당근을 주셨습니다. 침대 프레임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많이 나오니까 침대 프레임 당근, 화장대 당근, 소파는 당근에서 검색은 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남들이 쓰던 것보다는 새 거가 좋을 것 같아서 공장에서도 이제 직접 이제 구매를 해서 했는데 이게 진짜 힘든 게 여기서부터예요. 저는 그냥 이렇게 당근 모두 다 <laughs> 너무나 힘들었던 어, 기억이 있던 것 같아요. 와, 이런 경험까지 내가 할 거라고는 상상 못했습니다. 그래도 마감 현장 보면 너무 너무 힘들었지만 굉장히 보람찬 현장이었다.